음, 맛있다. <laughs> 역시 할머니 손맛은 아무도 못 따라와요.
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닌데.
네?
니네 도우미 아줌마가 만든 거 엄마가 갖고 온 건데.
음, 어쩐지 좀 밍밍하더라.
아이고 아이고 참.
할머니, 장수 왔어요.
응? 아이고, 아이고 우리 손주, 아이고 이 추운데, 아이 뭘 이렇게 가져왔어? 응?
어?
아, 밥 안 먹었지? 와서 빨리 먹어.
어. 할머니, 저도 밥 주세요.
어, 국만 데우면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. 응? 아이고.
언제 왔어?
음, 방금.
우리 아무래도 월수금 화목토반으로 나눠야겠다.
아, 그럴까? 미안해. 나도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.
나도 갑자기 온 건데 뭘. 나 신경 쓰지 말라니까. 미안해하지도 말고 불편해하지도 마. 나 괜찮아.
윤호야, 너무 애쓰지 마.
내가 뭘?
아무렇지 않은 척 나한테 잘해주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고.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내가 하고 싶은 게 뭔데?
아직 용서 안 되잖아. 화내고 싶으면 화내. 불편한 건 내가 감수할게. 나 괜찮아.
아니, 그렇게 날 잘하면서 너한테 내가 아무것도 아니었듯 나한테도 너 아무것도 아니었어. 그깟 육 개월 풋사랑이 뭐라고. 안 그래? 친구? 그래, 친구 하지 뭐. 넌 여자보다는 친구로서 더 괜찮은 녀석이니까. 간다. 내일 보자.